리허설 하면서 되게 재밌게 그리고 여러 감동도 받아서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가능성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재미있는 포트폴리오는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고요.
다른 아티스트들과 같이 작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경험인 것 같고요.
제가 언제 사람들 앞에 나서볼까 해서 용기 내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
같이 재밌는 작업을 하면 되게 설레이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습니다.
나의 위로 그대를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말 몇 마디뿐이네요. 그런 애정 어린 질투에 난 기분이 좋아. 사랑받는 기분이라서 그런 애정 어린 질투에 난 기분이 좋아. 너는 나를 그래 나도 너를 좋아하나 봐. 그대 안에 내가 너무 커 짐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실리카겔이라는 밴드고요. 게임 글로리아 작업하고
앞으로도 그대는 잘 해낼 거라고 쓸데없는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고 그러니
크리에이터들이랑 뮤지션들이 합쳐서 공연을 만든다는 게 너무 의미 깊고
너무 신선했어요. 막 그림이랑 음악이랑 같이 이런 콜라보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어떤 드라마 같은 애니메이션 같은 순간을 선사해드리지 않았나 싶어서
같이 호흡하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았어요.